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마이크를 탄 김에 이 마이크를 탄 김에 한번 큐 앤 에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름 이하은, 나이 여덟 살, 어, 여덟 살이래, 아홉 살이고요. 생년 이천십삼 년, 생일 사월 구일, 생년 이천십삼 년, 그리고 생일 사월 구일, 아니 구일입니다. 십일은요, 저희 외숙모 생일이고요. 십일일은 제 친구 생일이에요. <laughs> 어, 십사일은 어떤, 어떤 유튜버 생일이래요. 네, 저희 사촌의 생년은, 저희 사촌, 저희 사촌 공통질문 해볼게요. 이름, 김태양. 태양이에요, 태양이. 하늘에 있는 태양. 그런 태양이. 그리고, 나이, 일곱 살. 생년, 생년 이천십오 년. 생일 삼월 십오일. 아닌가? 어, 어쨌든 삼월 십사일. 응. 유튜버 생일이 아니었네요. 그리고 걔는 장난꾸러기가 많고 남자예요. 남자예요. 그럼 이번엔 소윤이 큐 앤 에이를 해보겠습니다. 공통질문을 할게요. 이름 박소윤, 나이 아홉 살, 생년 이천십삼 년, 생일 유월 육일입니다. 어, 아닌가? 유월 칠일인가? 어쨌든 그 둘 중에 하나입니다. 뭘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커뮤니티를 제가 못해요. 그리고 이제는 예서를, 예서 해볼게요. 예서는 아, 생일을 잘 몰라요. 칠월 몇 일인데 어쨌든. 이름 이예서, 생년 십삼 년, 이천십삼 년, 네.
그리고 생, 어, 생일 칠월 몇 일입니다. 되게 말싸움 잘해요. 소윤이는 되게 약간 잘 웃으면서도 약간 잘 삐질 때도 있고 약간 까칠할 때도 있어요. 자, 그럼 이번엔 누굴까요? 네, 예원이 하겠습니다. 이름 김예원, 생년 이천십삼 년, 생일? 나 예원이 생일 모르는데? 어쨌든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에 오월 몇 일일 것 같아요. 이렇게 사, 오, 육, 칠. 나 예원이 생일이 일월 몇 일이라고 했는데? 아닌가? 예원이가 제일 생일이 빠르고요. 그 다음 제가 빠르고, 그 다음 소윤이가 빠르고, 마지막 예서예요. 키 순서는요, 저희 이렇게 하은이, 예서, 소윤이, 예원이 이렇게 넷이에서 키가 큰 사람은 예원이에요. 예원이 다음에 소윤이 다음에 저, 그 다음에 <laughs> 예서. 예서 근데 귀여워 되게. 어쨌든 우리 이렇게 넷 다 말싸움을 좀 잘하지만 <laughs> 예서가 제일 잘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우리 큐 앤 에이를 마쳤습니다. 그럼, 그럼 안녕.
나중에 이걸로 에이에스엠알 할게요.